한국 기차 KTX는 쓸모없습니다. 스페인의 탈고는 시속 330km, 프랑스의 TGV는 시속 320km로 탈 수 있는데 한국의 KTX는 겨우 시속 250km입니다. 저희는 무조건 뛰어난 유럽 기술을 사용해야 합니다. 최근 우즈베키스탄의 한 철도 전문가는 이렇게 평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들은 한국인 엔지니어들이 열차에 인위적으로 모래를 넣는 행위를 하자 우즈베키스탄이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행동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제가 담아온 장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한국과 저희 나라가 체결한 충격적인 계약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우즈베키스탄 철도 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이름은 자이드 이르롬자노프고요. 작년 2024년 초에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항상 가슴 한편이 무거웠습니다. 그 이유는 제 사무실 벽에 붙은 큰 사진 때문이었거든요. 첫 번째 사진에는 12년 전 스페인 탈고 기차가 우즈베키스탄에 처음 왔을 때 모습이 담겨 있어요. 그 기차는 마치 은색 총알처럼 우리의 갈색 땅 위를 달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두 번째 사진은 1년 후 모습이에요. 그때부터 문제들을 하나둘씩 발견하기 시작했거든요. 객차 하부 공간이 거의 없어 짐칸, 화장실 기기 배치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도시가 적은 저희 우즈베키스탄의 사막, 고산지대에서 운용되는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었죠. 장기간 기차 이용이 많고 짐과 사람도 많이 실어야 했으니까요. 소형 차체로 수용 인원 제한도 너무 컸습니다. 일반 고속열차보다 작고 가벼운 설계로 인해 수용 가능한 승객 수가 적어서 한 열차에 280명이 겨우 탈 수 있었죠. 그러나 열차의 한 대당 비용은 무려 2,800만 유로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특수 궤간 전환장치나 낮은 설계 때문에 정비가 일반 열차보다 까다롭고 비용이 많이 들었죠. 세 번째 사진은 지난달 모습이에요. 기차는 여전히 운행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심각한 문제가 생길 때마다 스페인 기술자들을 불러야 해요. 우리 엔지니어들은 그저 옆에 서서 지켜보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저희 엔지니어들이 보고 메모는 하지만 중요한 부품들은 손도 댈 수 없어요. 스페인에서는 그런 부품들이 기업 기밀이라고 하고 있었거든요. 저희가 기술적으로 자립하면 수익이 박살이 나고 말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받은 새로운 파일 하나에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두껍고 공식적으로 보이는 파일 표지에 정부 도장이 진한 파란색으로 찍혀 있었어요. 안을 열어보니 새로운 프로젝트 명령서가 들어있었는데 저희 지역 타슈켄트에서 누쿠스까지 고속철도를 건설하라는 내용이었어요. 사막과 산을 통과하는 1300km 길이에요. 이 철도가 우리 수도를 부하라, 그 다음 히바, 그리고 아랄의 근처 누쿠스까지 연결하게 되는 거예요. 마치 옛날 비단길 같지만 낙타 대신 현대 기차가 다니는 거죠. 하지만 정부에서 제게 맡긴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었어요.
이번에는 반드시 완전한 기술 이전을 받아야 한다는 조건이었어요. 즉, 우리 기차를 만들어주는 회사가 우리에게 기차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한다는 거예요. 스페인 회사의 사례처럼 저희가 더 이상 구경만 하고 있을 순 없었습니다. 뭔가 고장날 때마다 외국 전문가들을 부르는 일도 절대 없어야 해요. 그런 회사를 저는 필요로 하고 있었습니다. 전화가 울렸어요. 비서의 전화였는데 저희와 계약하려고 전 세계 회사에서 요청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또 스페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독일, 일본, 중국, 한국도 있었어요. 저는 전화를 들어 첫 번째 회의 약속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 사무실에 처음 들어온 사람은 스페인에서 온 세르반토 에스테반이었어요. 그를 처음 본 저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 사람은 입고 있는 양복값만 해도 우즈베키스탄 사람의 평균 월급보다 비쌌어요. 스페인을 불신했던 저였지만 그의 조건을 본 저는 그를 봤을 때만큼이나 놀라고 말았죠. 그들이 소개하는 아베 모델의 탈고는 시속 330km, 정시 도착률 98%, 항공 대비 5분의 1 탄소 배출량의 친환경성, 첨단 제어 시스템까지도 갖추고 있었죠. 그는 12년 전과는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약속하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스페인의 기술을 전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술 매뉴얼을 보여달라고 하자 계약서에 사인한 다음에 주겠다고 했어요. 우리 엔지니어들 교육에 대해 물어보자 적절한 시기에 하겠다고 했고요. 그러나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손익을 계산하고 계약을 하려는 움직임이었죠. 그 뒤로 3주간 저희 사무실은 마치 국제철도 쇼룸이 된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세계 각국의 대표들이 줄줄이 제 사무실 문을 두드렸고 제 책상 위엔 하루가 멀다 하고 새 프레젠테이션과 카탈로그가 쌓여갔습니다. 가장 먼저 프랑스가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자랑한 건 세계 최고 속도의 상용 열차 TGV POS였습니다. 시속 574.8km라는 놀라운 기록을 보유한 그 기차는 유럽 대륙의 심장부를 가로지르는 기술의 상징이라며 설명했습니다. 열차 내부는 마치 비행기 비즈니스석처럼 고급스럽고 고속으로 달리면서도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고 자랑했죠. 하지만 그들은 기술 설계 도면은 기업 자산이라는 이유로 우리에게 주요 핵심 부품의 구조나 시스템을 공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운행만 안정적이면 되지 않느냐는 말이 따라붙었죠. 곧이어 독일의 지멘스 팀이 들어왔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열차는 유명한 이체 시리즈였어요. 이체는 유럽을 관통하는 정밀기술의 결정체로 독일 특유의 엔지니어링의 미학이 깃든 열차였습니다.
열차의 진동을 흡수하는 3중 댐퍼 구조, 독자적인 전자제어 제동 시스템, 그리고 실내 소음이 50데시벨 수준이라는 정숙성까지 듣기만 해도 고개가 끄덕여질 만큼 뛰어난 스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역시 조건은 같았습니다. 설계 정보는 외부 제공이 어렵습니다. 필요시 기술자 파견으로 정비 지원은 가능합니다. 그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우리는 열차를 사는 게 아니라 의존을 계약하게 되는 건 아닐까? 며칠 후 일본의 JR팀이 들어왔습니다. 그들의 자부심은 신칸센이었습니다. 시속 360km 이상으로 달리는 N700개 열차는 정확성과 정시 운행률 99.8%라는 전설적인 기록을 자랑했죠. 심지어 일본의 어느 기차역에서는 초침 단위로 도착 시간이 맞춰진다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그들은 예의 바른 말투로 친절하게 설명했지만 정작 중요한 질문엔 답을 미루거나 그건 다음 단계에서 협의가 가능합니다 라는 원론적인 말만 반복했습니다. 전통, 예절, 신뢰 그 말들이 너무 완벽하게 포장되어 있었지만 정작 실질적인 기술 이전이라는 핵심에는 계속 접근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국가들의 설명은 눈부셨고 그들의 열차는 하나같이 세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반복해서 물었을 때 돌아온 대답은 모두 같았습니다. 해당 부분은 기밀입니다. 계약서 체결 후 상세 내용 협의가 가능합니다. 저는 마치 어른들 사이에 끼인 아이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안하는 조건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 기술자들은 또 한 번 그림자 속에서 지켜보는 입장이 될 것이라는 불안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국의 현대로템 기업의 박도헌이라는 사람이 왔어요. 저희는 평소처럼 타슈켄트 공항에서 환영위원회와 함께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박도헌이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저는 거의 못 알아볼 뻔했어요. 뒤따라오는 보좌관도 없었고 사진기자도 없었고 꽃이나 선물을 들고 오는 사람도 없었어요. 평범한 남색 양복을 입고 있었는데 그냥 일반 가게에서 산 것 같았어요. 제게 걸어와서 악수를 했어요. 그는 큰 말이나 더 큰 약속으로 저를 감동시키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대신 저를 완전히 놀라게 만드는 말을 했어요. 이르롬자노프 위원장님, 이전에 실망하신 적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다른 걸 보여드리고 싶지만 제가 하는 말을 믿기 전에 먼저 직접 저희의 조건을 보셔야 한다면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날 저녁 제 사무실에서 박도헌이 자신의 발표 자료를 펼쳐놓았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완벽한 조건에서 완벽한 기차들을 찍은 반짝반짝한 사진 대신 한국 기차들이 얼음 폭풍과 사막 더위에서 테스트받고 있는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사막 기후의 특성상 고온에서 차량이 안정적으로 차량이 성능을 낼 수 있게끔 외부 먼지나 모래를 차단하는 방진 설계에 집중할 계획서를 보여줬죠. 저희는 한국에 대한 본격적인 검토가 시작되었고 저희 정부와 저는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저희는 제일 뛰어난 엔지니어들을 데리고 갔어요. 그중 샤크조드는 기차에 관해서 바퀴가 철로에서 내는 소리만 들어도 이상을 알아낼 수 있는 똑똑한 사람이에요. 박도헌이 우리를 공장 불빛 아래에서 반짝이고 있는 은색 기차로 안내했어요. KTX 이음이라는 한국의 최신 고속열차였지만 화려한 느낌은 없이 평범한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의 열차의 최고 속도는 분명 스페인 탈고나 프랑스의 TGV, 일본의 신칸센보다 최고 속도 면에서 떨어졌습니다. 스페인은 시속 330에서 360km 이상, 프랑스는 시속 320km 이상, 신칸센은 360km 이상의 속도를 상용 속도에서도 보여줄 만큼 엄청나게 빨랐거든요. 그러나 한국의 KTX 이음 모델, 저희가 제안받은 모델은 상용 최고 속도가 겨우 시속 260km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한국 열차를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의 정비 시스템이었습니다. 첨단 장비를 부착해서 운행하는 선로 궤도 검측차가 있었습니다. 기차가 달리는 철도 선로의 상태, 예를 들면 변형, 균열, 틀어짐 등을 검사하기 위해 만든 특수 열차 또는 장비였죠. 전차선, 신호설비, 통신시설 등을 종합 점검할 수 있는 종합 검측차가 있었습니다. 또 강을 지나가는 철도 다리나 경사진 비탈길이나 사막길, 철탑, 송전선로 등 고위험 작업 현장에서 사람을 대신해 점검 업무를 수행하는 자율비행 드론을 한국 회사가 가지고 있었는데 안전을 위한 기술면에서는 엄청난 완성도를 보여주었기 때문이에요. 저희 기술자 샤크조드가 무릎을 꿇고 기차 밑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누군가 말릴 줄 알았어요. 스페인 회사에서는 결함이나 오작동 발생 방지라는 명목으로 우리 엔지니어들이 중요한 부분은 절대 만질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한국 기술자들은 그냥 샤크조드에게 손전등을 건네주며 확인해야 할 부분들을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샤크조드가 발견한 것이 저희를 또 놀라게 했습니다. 기차 밑에서 모래와 먼지가 엔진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필터가 4개나 발견한 거예요. 스페인 기차는 필터가 하나뿐이었는데 우리 사막 기후에서는 몇 달마다 막혀버려서 결함이 자주 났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즈베키스탄으로 돌아오자 또 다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한국 방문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 스페인의 에스테반이 다시 제 사무실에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더 큰 약속들을 가져왔어요. 열차 2대에 5,700만 유로짜리 계약이었습니다. 더 싼 가격에 스페인에서 우리 엔지니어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까지 새로운 제안이 너무 좋아서 머리가 어질할 정도였어요. 위원회 멤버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는 제가 스페인 대신 한국을 고려하는 게 실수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스페인은 검증된 곳이라고, 스페인은 우리 지역에서 경험이 있다고, 한국은 너무 멀고, 너무 다르고, 너무 위험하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중국이 극적인 제안을 해오자 수군거림이 더 커졌어요. 중국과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을 잇는 523km짜리 진짜 실크로드를 만들기 위해서였죠. 이 계획은 약 80억 달러의 계약 내용이었습니다. 예산 보고서와 일정표를 보고 있을 때는 이런 제안들이 정말 매력적으로 들렸어요. 아주 피곤할 때 편안한 침대가 부르는 것처럼 쉬운 길이 저를 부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한국에서 본 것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한국의 사막 테스트 시설을 방문했었거든요. 거기서는 모래폭풍을 시뮬레이션해서 기차를 테스트하고 있었어요. 거대한 챔버 안에서 기계들이 기차 부품에 몇 시간 동안 계속 모래를 불어대고 있었어요. 온도는 50도까지 올라갔어요. 우리나라 우즈베키스탄의 가장 더운 여름날보다도 높았어요. KTX 이음의 6시간 후의 변화는 충격적이었죠. 끝나고 나서 샤크조드가 모든 시스템을 확인했는데 모든 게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어요. 필터에는 모래가 가득했지만 엔진은 깨끗했어요. 냉각 시스템은 더위에 맞춰 조절되고 있었고 브레이크도 정상적으로 반응했어요. 며칠 뒤 저는 우즈베키스탄 철도위원회 긴급 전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하얀 회의실 천장 아래 긴 타원형 테이블에는 18명의 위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른 지역 출신, 다른 세대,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이 회의의 의제는 단 하나였습니다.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누쿠스 고속철 건설의 최종 계약 상대를 결정하는 것. 회의가 시작되자 곧바로 분위기가 갈라졌습니다. 프랑스와 스페인을 지지하는 쪽은 그들의 검증된 실적과 빠른 속도, 그리고 이미 깔려있는 기술 호환성을 내세웠습니다. 과거 스페인 기차 도입 때 실무 책임자였던 철도공사 20년 경력의 자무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도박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는 안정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스페인산 탈고의 경사로에서도 기울어지는 틸팅 기술, 궤간 전환 기술, 사막용 설계 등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들은 98% 정시에 오며 에너지 효율, 친환경성은 여전히 따라올 나라가 없습니다. 그런 스페인의 열차에 개발된 버전을 이번에 추가 도입하려는데 한국을 선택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한국? 솔직히 잘 몰라. 처음부터 다 새로 배워야 하잖아. 반면 한국을 지지하는 위원들은 현장에서 본 것, 손으로 만진 것, 그리고 정직하게 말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신뢰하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신뢰받을 수 있는 기술을 갖기 위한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 말에 회의장은 조용해졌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이 회의실에서는 말로 싸우고 있지만 현장에서는 온도가 50도를 넘고 모래가 엔진 안까지 파고듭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나라의 기술력 뒤에 숨어 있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 철도를 직접 고치고 우리 기술자들이 주도하는 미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길을 처음부터 함께 걸을 수 있는 파트너가 누구인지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잠시 후 위원들은 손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찬반 투표는 무기명으로 진행됐고 사무총장이 회의록을 들고 다니며 한 사람씩 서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심장 떨리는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사무총장이 제게 투표지를 넘겨주며 말했습니다. 위원장님, 최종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번 고속철 계약은 찬반 투표 결과는 한국 12표, 스페인 4표, 중국 2표, 대한민국 현대로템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렇게 투표 결과가 발표된 며칠 후부터 숨을 고를 틈이 없었습니다. 타슈켄트의 사막바람이 저의 머리칼을 세차게 휘날릴 때마다 머릿속엔 오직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죠. 이제 진짜 시작이다. 정부 간 계약은 예상보다 훨씬 복잡한 절차를 거쳤습니다. 우리 우즈베키스탄 정부와 한국 정부는 공식 채널을 통해 먼저 상호 의향서를 교환했고 대통령 간의 국빈 방문 일정을 조율하며 자연스럽게 고속철 수출 계약을 현지 시간 4월 14일에 체결하기로 확정했습니다. 계약식이 열린 것은 타슈켄트 대통령궁의 대연회장이었는데 하얀 기와 같은 천장 아래 우리 대표단과 한국 대표단이 마주 앉아 서로의 의지를 확인하는 순간을 저는 결코 잊지 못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의 우즈베키스탄 방문은 실제 2024년 6월에 일어난 사실이며 대한민국 대통령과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의 실제 수교 사진과 장면을 영상에 담을 수 있었지만 채널의 정치적 중립을 위해 대표단의 국기 영상으로 대체하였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마저 보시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 대통령은 우리는 단순히 외국산 열차 한 편성을 들여오는 것이 아니다. 이 계약은 우즈베키스탄이 스스로 미래의 철도 시스템을 유지관리할 수 있게 하는 기술과 사람을 함께 길러내는 영혼의 동반자 관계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한국 대통령도 KTX 이음 한 대당 7칸의 기차를 총 6대를 우즈베키스탄에 공급하고 2년간 경정비, 9개월마다 중정비를 포함한 유지보수 시스템을 패키지로 제공하겠다라는 구체적 계획을 발표했죠. 계약 금액은 약 2,700억 원대. 전체 부품의 87%가 한국산이라는 점을 내세워 국내 중소기업과 우즈베키스탄 현지 부품업체가 함께 협력하도록 하는 구조였습니다. 이후 몇 주간은 마치 폭풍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듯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부터 실질적인 작업이 시작되었고 저는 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이를 총괄해야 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엔지니어 파견 계획을 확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스페인 기술자들은 기차를 우리에게 넘겨주기만 했지만 한국 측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진짜 파트너십이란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라고 수차례 강조했어요. 우선 40명의 우즈베크 엔지니어는 6개월간 서울에 머물며 집중 교육을 받기로 했습니다. 샤크조드를 비롯한 핵심 멤버들은 영어와 한국어를 익혀야 했고, 저희의 프로그래머 자미아는 컴퓨터 시스템을 우즈벡어, 러시아어, 영어로 처리하도록 만드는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저는 타슈켄트 공항에서 그들이 출국하는 날 공항 활주로 끝까지 배웅했어요. 엔지니어들은 긴장 반, 설렘 반인 표정을 지녔고, 저 또한 설레는 마음에 한껏 기대가 부풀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그들은 처음엔 낯설고 고된 일정에 지칠 법도 했습니다. 그러나 3개월 차에 제가 직접 방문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랄 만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샤크조드는 단순히 주어진 매뉴얼만 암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서울의 연구소에서 점검 설비를 보며 메모를 하고 있었고, 자신의 드라이브 아이디어를 한국 엔지니어들에게 적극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예컨대 모래 폭풍을 막는 필터 구조를 4개로 나누는 설계나 엔진 열 배출 경로를 사막 고온에 맞춰 수정하는 방안 등이었죠. 한국 엔지니어들은 그런 제안을 꾸준히 검토하고 설계에 반영했습니다. 자미아는 기차 내부 통신 시스템을 우즈벡어와 러시아어로 실시간 안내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를 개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 번은 실제 시험 주행 중 엔지니어에게 갑자기 메시지를 보낼 필요가 있었다라며 한국어 설명만 제공되면 우리는 이해하기 어렵다. 다국어 지원이 필수라고 강조했죠. 서울 연구소 실험실 밤 11시까지 밝히던 그녀의 눈빛은 피곤함이 아니라 자부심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한편 국내에 남은 제 역할도 간단치 않았습니다. 철도국에서는 이미 타슈켄트에서 누쿠스 구간 철도 건설 설계에 들어갔고, 저는 한국 측 감독관들과 현지 도로 설계팀, 토목 전문가들을 연결해 주어야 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통의 전화가 왔고 예산 부지, 장비 운송 일정 등의 문제로 대소관계가 얽혀 있었죠. 그러나 저는 마음속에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이 철도는 한국에게 모든 것을 우리가 직접 배워내야만 한다. 마침내 2025년 우즈베키스탄 현지에 첫 번째 KTX 이음 편성이 도착했습니다. 수천 명의 시민들이 타슈켄트 중앙역으로 몰려들었고 황금빛 저녁 햇살 아래 은색과 파란색이 어우러진 기차가 천천히 플랫폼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열차 차체에는 우즈베키스탄어와 한국어로 우즈베키스탄 레일이 쓰여 있었는데 그 순간 저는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엇인가가 터져나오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긴장되었던 순간은 다음 달이었습니다. 타슈켄트를 떠나 부하라까지 이르는 첫 시범 운행날이 다가왔습니다. 기온은 이미 섭씨 40도를 훌쩍 넘어갔고 전날부터 심한 모래 폭풍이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우린 대비를 마쳤습니다. 선로 궤도 검측차와 종합 검측차가 사전 점검을 마쳤고 자율비행 드론도 다리와 송전탑을 최종 확인했습니다. 샤크조드는 기차 및 필터를 손수 확인하며 이제 더 이상 모래바람 없이 우리가 원하는 속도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미소 지었죠. 그리고 그날 이음 열차는 타슈켄트 중앙역을 출발했습니다. 플랫폼에 서 있던 제 눈앞을 스쳐가는 사막 풍경은 마치 색을 잃은 캔버스에 생동감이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열차는 자동으로 속도를 낮추고 필터가 모래를 걸러내었으며 실내는 바깥의 거친 소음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승객실 안에서는 시원한 바람이 은은히 돌았고 그저 평범한 기차 여행이 아니라 미래를 여는 순간이라 믿고 싶을 만큼 감격스러운 광경이었습니다. 예정대로 부하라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시간 약속이 완벽히 지켜진 상태였고 승객들은 눈빛에서 그 어떤 자부심과 안도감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이후 몇 달간 저는 뒤로 돌아볼 여유가 거의 없었습니다. 첫 번째 열차가 성공적으로 운행된 후 우리는 곧바로 두 번째, 세 번째 편성을 확보하고 선로 공사를 순차적으로 진행해야 했습니다. 지역 대학들은 새로운 철도 공학학과를 신설했으며 우즈베키스탄 정부는 철도 유지보수 시설을 짓기 위한 부지를 지정했습니다. 제 임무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는 2027년 4월 공식적인 첫 운행식을 치르게 되면 이곳의 열차 운행이 어떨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선택한 길이 쉽지는 않았지만 이제 우리 기술자들은 한국 덕분에 스스로 기차를 고치고 스스로 선로를 검사하고 스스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처음부터 원했던 진정한 자립이니까요. 저 하늘을 바라보면 키질쿰 사막 위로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푸른빛이 펼쳐집니다. 그 아래로 수백 킬로미터에 걸친 철로 위에서 우리의 KTX 이음 열차는 이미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샤크조드와 자미아, 그리고 이름 모를 한국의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함께 만든 이 철도는 오늘도 사막의 뜨거운 공기를 가르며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저 사막 위를 보고 있습니다. 그곳엔 이제 설계를 넘어서 한국이 저희에게 보여준 가능성이 실려다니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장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한국은 가장 화려한 속도나 성능을 주기보다 그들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옆에서 묵묵히 손을 잡아준 진짜 파트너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함께한 모든 이들의 땀과 믿음, 그리고 KTX 이음은 결국 사막을 가로지르는 철로 위에 기술의 자존심을 올려놓았습니다. KTX 이음은 단순한 열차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이 외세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손으로 미래를 만들어가기 시작한 첫 걸음의 기록입니다. 여러분의 한국이 함께 만든 이 열차는 빠른 속도가 아닌 모두의 가능성을 실은 기차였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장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감동장면, 저는 지윤이었습니다. 또 좋은 장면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더 많은 장면들을 함께 하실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항상 감사합니다.